그 애답지가 않은 행동이야. 이거 너답지 않은 행동이야. 이건 나답지 않은 행동이야. 아주 간단한 문장이죠. Hi everyone, Start English 이보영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요, 사람 간의 관계가 뭔가 오해가 있어서 어그러졌다가 다시 오해를 풀고 화해하는 것까지 이렇게 쭉 이어져 갈 건데요. 오늘 그 첫 시간입니다. 자, 뭔가 고민이 있어 보이는 친구한테 어, 왜 그래? 라고 했더니 혹시 Bill 이란 친구가 나한테 화가 난 걸까? 라고 해요. 왜 그러는데? 아, 내가 이메일을 보냈는데 답이 없어. 얘 원래 이런 애 아니거든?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그애답지가 않은 행동이야. That is not like him. That is not like him. That's not like him. 아주 간단한 문장이죠. That's not 하면은 그거는 뭐뭐가 아니다 하잖아요. That's not. That is not. Like him 하면은 그를 좋아하다가 아니라 like him. 이때는 그와 비슷한 이런 말이 됩니다. 그러니 that's not like him 하면은 그것은 그답지 않은 행동이다. That's not like him. 이거 너답지 않은 행동이야. This is not like you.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 This is not like me. 이건 나답지 않은 행동이야. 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알아볼 거는요. 네 생각에 뭐뭐인 것 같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 빌이 나한테 화난 것 같니? Do you think Bill is mad at me? Do you think Bill is mad at me? 이런 문장이 있었잖아요. 자, do you think 하면은 너는 그렇게 생각하니? 라는 말이죠. 뒤에 내용이 이어지면 돼요. Do you think Bill is mad at me? Mad는 화가 난, 미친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mad at me 하면은 나에게 화가 난. 근데 mad about 사람이 되게 되면요. 뜻이 달라져서 누구누구에게 흠뻑 빠져 있는 말이 돼요. 그래서 Mad About You라고 하는 유명한 미국의 시트콤이 아주 오랫동안 지속된 게 있었는데 Mad About You가 제목이었습니다. 너에게 화가 난이 아니라 너에게 홀딱 빠져 있는 crazy about you, 정반대 의미가 되는 거죠. 여기서는 Do you think Bill is mad at me? 빌이 나에게 화가 난 것 같니? 자, 응용해 볼게요. Do you think 그래서 네 생각에 내가 그걸 할 수 있을 것 같니? 하자면 Do you think I can make it? Do you think I can make it? 해낼 수 있을 것 같니? 그래서 make를 쓴 거죠. Do you think I can make it? 이건 어떨까요? 네 생각에 이게 잘 맞을 것 같니? 퍼즐 같은 거 끼운다든지 어떻게 딱 맞춰 넣으려고 하는데 이게 맞을까? 이게 잘 안 맞을까? 이렇게 말할 때 사이즈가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을 fit라고 합니다. F I T. 그래서 옷 입을 때 사이즈가 맞는지를 딱 입어보는 곳이 fitting room이 되잖아요. Fitting model도 있게, 모델도 있고, fit는 그렇게 사이즈가 딱 맞는지를 보는 게 fit가 됩니다. 자, 이게 과연 맞을 것 같니? Do you think this will fit?
Do you think this will fit? 이게 과연 맞을 거라고 넌 생각하니? 의견을 물을 때. 자, 이번에는요. 누구로 하여금 어떤 걸 하도록 만들어요. 혹은 만들었어요. 해보겠습니다. 이때 make를 쓸 수가 있는데요. 해볼게요. 이곳에서 일하는 분들이 우리를 밖에서 기다리게 했어요. 이래서 식당에 갔다. 근데 아직 대기를 해야 한다. 대기는 안에서 하지 말고 밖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나중에 친구들이 더 온 거죠. 왜 밖에서 이러고 있어? 어, 밖에서 기다리라고 하더라고. 자, 이렇게 말할 때 상황이 They made us wait outside. They made us wait outside. 우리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게끔 만들었다. They made us. 그 다음에 동사가 들어가면 됩니다. 밖에서 기다리다 wait outside가 되는 거고요. 자, 학교에서 우리를 매일 교실을 청소시켰어요. 네, 저희 그랬어요. 학교 다닐 적에 매일 교실 청소 했거든요. 이제 돌아가면서 하지만. 자, 역시 they로 써서요. They made us, 그 다음에 clean the classroom every day. They made us clean the classroom every day. 이렇게 말할 수 있죠. That's true. They really made us clean the classroom every day. Right. 자, 이런 식으로 누구로 하여금 뭐뭐 하게 만들다 알고 계신 단어 바로 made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많이 연습하세요. I'll see you next time. Bye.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